못 만들어.
뭐 얼마나 걸리길래? 치킨이 30분이 걸리는데.
<laughs> 몰라 얼마나 걸리는지. <laughs> 그게 한 번에 만들어지면은 빨리 되는데 빨리 나 몰라 얼마나 걸리는지. 그러니까 처음 하는 거니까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그런 거지.
치킨 시켜놓고 한번 만들어보면 안 돼? 괜찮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 그때까지 완성을 다 못할 수도 있어.
그럼 패스! 다음 도전 2차.
달고나 커피를 만들 건데 달고나 커피가 무엇이냐?
응.
아는 사람.
저요.
<laughs>
나 알아.
뭔데?
쪽자 커피요.
좀 아니.
네.
1대1대1 비율로 필요해. 1대1대1 1이 필요하니까
몇 그램이지 얘가?
그러면은 편하게 할 거면은 내 생각에는 스푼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
응.
이걸로 큰 술 한 스푼, 설탕 큰 술, 물도 큰 술 이렇게 하면 되잖아. 그게 더 낫지 않을까?
그렇지. 그러면은
그게 좀 더 편할 것 같은데? 아니면은 계량컵을 줄까? 계량컵이 아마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네.
대충 하면 되지 뭐.
대충 하면 된다고?
응. 대충 그릇 부어갖고.
뭐 그 맛인 줄 아나. 그치? 계속 그렇게 저으면 돼. 될 때까지. 그거야. 근데 이거 되는 거야?
내가 어떻게 알아 이거?
아니, 나도 안 해봤으니까.
1대1대1이라며.
1대1대1로 하면은 된다던데.
손으로 저으면 안 돼?
손으로, 어떤, 맨손으로? 그럼 못 먹지.
왜? 장갑 꼈는데.
안 되지.
먹는 게 중요해? 만드는 게 중요하지?
어, 먹는 게 중요하지. 먹을 수 있게 만들어야지.
1대1대1 맞아?
그렇대. 응, 응.
여기서 넣자고? 진짜로?
거기 넣으면 안 돼. 계량해서 넣어야지. 똑같이 1대1대1로.
필요 없지.
한 봉지만큼이 설탕이 어느 만큼인지 알아? 자기가?
이제 이러면 개판 되는 거야. 레시피 그런 거 없는 게라 이제.
원래 진정한 손맛이란 이런 게 손맛인기라. 어머니의 손맛. 둘, 난 아버지지.
네가 어머니야.
커피는 다 녹았거든?
이제 아직 녹고 있는 중이야? 손에 땀 난 거 봐.
더
<laughs> 쟤 진짜 힘들구나.
중요한 거 말해줄까? 젓는 건 얘가 준데 땀은 얘가 나.
어? <laughs> 왜지?
그리고 얘가 더 더러워. 얘가 젓고 있는데. 신기해.
이제 별짓을 다 해보는 기라.
중탕하면 되겠네. 그럼 쪽자 되겠다.
온갖 꼼수가 다 나오고 있어 지금.
어, 가능하다. 그냥 후라이팬에다 하면 제일 좋고.
후라이팬에다가?
그럼 이제 불맛까지 나는 기라.
<laughs>
볶음이니까. <laughs>
볶음이라고?
후라이팬 쎄 불맛 맛있지.
아니 미쳤나봐. 얘를 여기
원래 여기서 지금 식소 나누면 쪽자가 돼야 되거든? 그럼 된 거 아니야? 그럼 설탕 더 많이 넣어야 되나?
더 해야 될걸?
정성이 들어가야 되네.
자기 10분 만에 할 수 있다며 기대하고 있었는데.
자기의 10분과 나의 10분은 달라.
진짜 욕해도 돼. <laughs>
다가다가다가다가다가.
오.
이러면 소음만 3배 아니야? <laughs> 효과는 없고 소음만 3배 아니야?
도와주는 건데. 머리는 왜 같이 흔드는 거야? 되게 지금 얼굴은 안 나오지만 몸통도 지쳤어 지금. 근데 아니 그거 아니야.
그럼 이렇게 한 게 맞네.
아 진짜
속을 댔잖아. 아, 이렇게.
느낌. 네. 제발 맛있었으면 좋겠다. 또 해달라고 하게. <laughs>
실패하면 큰일 날 뻔했는데. 실패할 것 같진 않네.
진짜? <laughs> 우는 거 아니지? 괜찮아?
어, 됐다.
어, 우와.
어. 그럼 가만 놔두면 된다니까, 이렇게.
근데 여보, 아니, 그,
이제 다 됐어. 이제 가만 놔두면 차가워지면서 얘가 되는 거 아니야? 냉장고에 넣어볼까?
잠깐만.
<laughs> 아이스백이라네.
이게 하기 싫은 거 아니야?
나 아무것도 아닌 지미색이 나왔잖아. 그러니까 차가워지면서.
아니, 여보가 계속 저었어.
내가 손을 떼야겠네. 뜨거워지면 안 되니까 이 위에 잡아야 돼.
어.
헉, 잠깐만. 그럼 달고나 커피면은 맥심 있잖아.
응.
그걸 까갖고 그냥 흔들고 물만 있으면 되네.
젖으면서 얘기해.
아, 그래?
<laughs> 멈추지 말고. 아, 그렇지.
아, 쉬지 말고 얘기하라고.
프리마가 막 없으면 되니까.
어, 그니까. 여기서 잠깐만. 어차피 밥 못 먹으니까 6분만 더 저어보자. 그리고 색깔이 보니까 금방 되더라고 이게.
6분만.
이게 6분 더 저어보고 색깔이 좀 더 연해지면은 계속 젓는 기라. <laughs> 하얘질 때까지.
하얘지진 않아. 아니,
시커먼 게 노래졌는데 하얘질 때까지 젓는 기라.
하얘진다는 얘기는 없었어.
아, 그래? 근데 이렇게도 해먹어보게.
충분하지.
이렇게 먹었잖아.
응,
커피 3개, 설탕 3스푼.
응, 응.
그러니까 똑같은 비율에 물 조금 넣고 그다음 우유를 넣어. 그렇게 그냥 먹어보게. 오, 된다.
오!
그 요리사들이 괜히 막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해보는 거 아니네. 처음에는 이렇게 쭉 물처럼 돼도 막 이거 좀 <laughs> 괜히 있어 보이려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번씩 해보는 게 아니네 이게. 난 그거 팔아갖고 싫은 줄 알고 이거 보세요 이러는데 아, 아니네.
미쳤나봐, 진짜.
이걸 봐야 되네 그 끈적하는 거. 아, 나 진짜 이렇게 하는 게 약간 막 있어 보이려고 이러는 줄 알았지. 이제 끝.
우와, 진짜 됐어.
응, 끝났어.
대박. 역사적인 순간이다.
어, 깔끔하네. 이렇게 하는 게 맞구나. 우유 붓는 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.
어떡해. 다시 말해줘봐.
이거 어? 대부분 이렇게 넣잖아.
보여줘봐. 응.
근데 이게 맞는 거라고 하더라고. 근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, 아, 그 이렇게 먹었잖아 그거부터.
아, 뒤집어서? 어.
이게 뭐 안 묻네. 이게 맞네. 방향을 설정해 놓더라. 약간 그거 같다. 커피집 전문점 가면은 위에 막 글 써주는 것처럼.
글 써줄 거야?
응? 안 돼.
웃기지 마. <laughs> 너무 단호하게 안 된다고 했어.
어, 미안해.
너무 단호해.
아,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라서.
근데 여기서 숟가락 팍 넣어서 줘서 먹고 싶지 않아?
응.
<laughs> 맞지?
망치고 싶어. 모래성 다 만들고 뿌았을 때 그 쾌감.
<laughs> 약간 숟가락 팍 넣어가지고 막 젓고 싶지 않아?
솔직히 모래성 만든 거 이뻐서 찍는 것도 한데 그 다 만들고 하는데 그 <laughs> 나만 그런가?
부술라고?
어.
난 남들이 만들어 놓은 거 부수는 게 좋아.
그 인성 논란이고. 끝. 어, 층 생겼다.
아, 잘했다.
아, 성공.
아, 고생했어요. 잠깐만, 너무 감격스럽다.
응, 만들었네. 원래
내가 그 영광을 자기한테 넘겨줄게.
내가 만들었잖아. 넣고 난데 이거 숟가락에 입으로 쫙 해야 되네.
안 돼. 하나, 둘.
디 젖어야 돼? 이렇게 젖어야 돼 원래?
어, 몰라. 젖어야지 먹을 수 있지 않을까?
그냥 이렇게 먹는 거야.
하고 싶으니까 하자, 그냥.
알았어.
휘핑크림도 이렇게 해서 먹고.
근데 생각보다 막 팍 이렇게 안 망가지네.
그러게.
아, 웃기다.
근데 그게 팍 망가지면은,
우와! 색깔 바뀌는 거 봐, 여보.
음,
와, 한순간에 이렇게 끝나네.
음.
생고생을 했는데 맛없기만 해봐라.
설마 또 이렇게 해서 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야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그냥 먹으면 돼.
그건 아니지. 어, 또 젓는 건 줄 알았네.
자, 이제 절로 가서 먹어보자.
안 돼!
먹어봐.
어, 솔직히 말해도 돼?
뭐 어때? 어.
아, 그만. 되게 맛없는 집, 커피집?
응, 응.
맛없는 커피집에 갔는데 그 커피집에서 제일 맛있게 낸 커피 맛이야. 아, 딱 그거야. 맛없는 집이랑 소문난 커피집에 갔어. 근데 그 집에서 정성과 온갖 노력해서 제일 맛있는 커피 맛이야. 딱 그거야. 맛없는 집에 갔는데 제일 맛있게 하는 것 같아. 진짜 그 맛이야. 먹어보면 알아. 내가 잘못했나 봐. 이 맛이야 원래?
몰라, 나도 안 먹어봐서. 이 맛이겠지. 보자, 먹어봐야겠다.
먹어봐. 딱 그 맛이라니까. 맛없는 커피집에 가서 제일 맛있게 한 커피라고.
어, 맛있는데, 나는?
그러니까 맛은 있는데 맛없는 커피집 가서 맛있는 커피를 먹으면 그 맛이라니까.
맛있다. 음. 지금 그거 하겠다는 거야? 이것도 녹이려면 또 젖어야 된다, 그지?
이건 금방 될 거야 아마. 이거 먹어봐봐.
비슷해?
음. 아니 먹어봐봐.
아니, 이걸 커피가 안 녹았어.
그냥 먹어봐봐. 되게 맛있다.
음.
<laughs> 맛있지?
어, 맛있다.
그래, 그 반응이 나와야 된다고. 이거 먹었을 때 그 반응 안 나왔다고. 어, 맛있다 안 나왔다고 이거.
아니, 아니, 이게 더 맛있어. 얘가 더 맛있어. 그냥 한 게.
이거 먹어봐봐. 그러면. 이거 봐봐.
<laughs>
정성과 맛은 별개의 문제야. 사골 12시간 끓인 집이나 우리 집 앞에 MSG <laughs> 끓인 사골집이나 정성은 사골집이 더 맛있는데 맛은 거기가 더 있을 수도 있어.
응. 몸에 더 좋아.
몸에 이건 <laughs> 좋을까?
그래도 난 자기가 만든 게 훨씬 더 맛있다, 여보.
아, 인스턴트가 괜히.
고생했어. 근데 약간 좀 속쓰리다. <laughs> 너무 센 것 같아, 커피가.
카누 이거 내가 알기로는 아메리카노잖아. 물만 타서 먹는 거.
응, 응.
그걸 6개한테 갔잖아, 이 조그만 컵에.
그니까. 아, 근데 진짜 약간 속쓰리다. 너무 많이 먹었더니.
이거 맛있다 근데.
자기야, 그 커피가 덜 녹았던데? 음,
그 쓴 부분?
응.
커피 쓴 부분이 싫은 사람은 2대1 하는 거. 난 2대1이 맞아. 3대1까지 가능할 것 같아.
한 번 더 도전? 알겠어.
해봐도 될 것 같은데.
아이, 됐어. <laughs> 뭘 똑바로 해.
어?
아, 재밌었다.
음.